안녕하세요. 꾸기골프의 조경국프로입니다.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다운스윙에서 많이 발생하는 문제점 중 하나인 행잉 백 동작인데요. 이 행잉 백 동작은 체중이 올바르게 진행되지 못하고 이렇게 오른발이 많이 남겨진 상태에서 오른 엉덩이가 앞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오는, 이렇게 임팩트가 되는 동작을 행잉 백이라고 합니다. 네, 저는 이 행잉 백 동작이 사실은 이제 다운스윙에서 가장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요. 뭐 다른 문제점들은 보상 동작을 해서 공을 잘 맞출 수 있지만 이 행잉 백 동작은 보상 동작으로 잘 맞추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가장 안 좋은 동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오늘 이 행잉 백 동작이 나오는 이유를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고 이 행잉 백 동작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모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네, 내가 만약 행잉 백 동작이 나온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네, 일단은 행잉 백이 나오는 문제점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입니다. 일단 첫 번째 이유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제가 많이 보는 이 고객님들 중에 행잉 백이 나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백스윙 때 체중이 오른발 앞꿈치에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측면에서 보시면 백스윙 때 이렇게 오른발에 앞꿈치 했을 경우는 다운스윙 때 원활한 체중 이동이 불가능하고 이렇게 뒤로 왼쪽 엉덩이가 뒤쪽으로 빠지는 행잉 백 동작이 나올 수 있는데요. 한 번 더 보시면 체중이 오른발 앞꿈치에서 백스윙 top을 만든다면 정상적으로 체중 이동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행잉 백으로 임팩트가 만들어집니다. 네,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이유는 체중이 오른발의 앞꿈치에 있을 경우, 이게 가장 첫 번째고요. 네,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백스윙 시 오른쪽 골반이 과하게 좀 밀린 경우예요. 쉽게 얘기하면 골반은 밀리지 않고 백스윙이 돌아줘야 되는데 오른쪽 골반이 조금 과하게 조금 많이 튀어나갔을 경우에 이것도 또한 원활한 체중 이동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행잉 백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유들을 살펴보면 사실은 백스윙 때 체중이 앞꿈치에 있거나 오른쪽 골반이 과하게 이렇게 뭐 스웨이가 되거나 reverse spine angle이 나온다거나 이렇게 그 동작들에 인해서 이제 행잉 백이 많이 발생하고요. 네, 그리고 한 가지가 있다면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. 이 한 가지는 다운스윙 할 때 문제가 있습니다. 백스윙 문제보다 백스윙을 잘 들고 다운스윙 때 내가 팔과 손을 하체 속도보다 과하게 쓴다 그러면 행잉 백이 또 자주 나옵니다. 이제 모두 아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kinematic sequence라고, 다운스윙 때 이제 kinematic sequence란 하체 리드, 하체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상체, 팔, 클럽, 요 순서를 kinematic sequence라고 하는데요. 근데 만약에 이 kinematic sequence가 무너지고 팔로만 다운스윙을 한다면 요것 또한 행잉 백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백스윙 시 체중이 과하게 가면서 오른발 앞꿈치로 됐을 경우, 오른발 앞꿈치로 이동했을 경우, 하체가 골반이 오른쪽 골반이 과하게 움직였을 경우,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팔을 급하게 썼을 경우 행잉 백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문제점을 살펴보았는데요. 그리고 제가 이 동작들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일단은 행잉 백을 잘 하기 위해서 발의 압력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. 일단 어드레스 때 발의 압력은 중간에 잘 둔 상태에서 백스윙 때 회전 연습부터 해볼 건데요. 이렇게 회전을 했을 때 우리가 체중이 이제 오른발 쪽에서 오른발의 압력 쪽에서 뒤꿈치로 와야 돼요. 이렇게. 네, 오른발 뒤꿈치로 왔을 때 골반이 접히는 힙 힌지가 나오거든요. 이렇게 힙 힌지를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. 쉽게 얘기하면 백스윙 때 힙 힌지가 없고 이렇게 펴져 있으면 이것 또한 행잉 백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백스윙 때 힙 힌지가 없으면 그 골퍼는 언제든지 행잉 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힙 힌지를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. 일단은 백스윙 때 이렇게 체중을 오른발 뒤꿈치로 옮겨주면서 그리고 최대한 서 있으세요. 최대한 기울거나 내가 쏠리지 말고 최대한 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해 주세요. 이때 체중을 오른발 뒤꿈치에 두면서 힙 힌지란 오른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이 오른쪽 고관절이 접히는 동작을 얘기를 해요. 예를 들면 이제 동전이나 뭐 커버를 껴놨을 때 여기 껴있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백스윙 때 제자리에서 회전, 제자리에서 회전을 해서 체중 오른발 뒤꿈치, 그리고 결과는 이제 힙 힌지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힙 힌지를 만들면 일단은 준비 자세는 끝났어요. 일단은 힙 힌지를 만든 것만으로도 행잉 백을 많이 개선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힙 힌지가 끝나고 다운스윙에서 어떤 동작을 취해줘야 되냐면 백스윙 땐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에 있고 왼발은 앞꿈치에 있습니다. 그럼 다운스윙 때 왼발 앞꿈치를 잘 눌러줘야 돼요. 그럼 앞꿈치를 눌러주다 보면은 몸이 좀 낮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이제 왼발 앞꿈치를 밟아주면서 이때 오른 엉덩이는 좀 더 뒤로 주저앉아 주셔도 돼요. 측면에서 한번 자세히 볼게요. 일단은 회전, 오른발 뒤꿈치, 힙 힌지가 잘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왼발 앞꿈치를 누를 때 제 오른쪽 엉덩이가 살짝 주저앉죠. 이렇게 이제 힙 힌지를 하고 왼발 앞꿈치를 눌러주면 오른 엉덩이는 좀 주저앉습니다. 이게 트랜지션이라고 하는 다운스윙 때 첫 번째 구간이고요. 두 번째 구간은 왼쪽 무릎을 강하게 펴야 돼요. 이렇게 정면에서 한번 보실게요. 힙 힌지, 왼발 앞꿈치 눌러주고 무릎을 빵! 다시 또 힙 힌지, 왼발 앞꿈치 눌러주고 무릎을 펴주세요. 이제 익스텐션이라고 하죠. 이제 무릎을 펴주는 이유가 이제 힙 힌지를 하고 앞꿈치를 밟은 다음에 무릎을 펴야지만 왼쪽 엉덩이랑 왼쪽 어깨가 강하게 회전될 수 있습니다. 한번 뒤에서도 한번 봐주실게요. 백스윙은 힙 힌지, 왼발 앞꿈치 누르고 무릎을 이제 필게요. 이런 식으로 한 번 더. 백스윙, 왼발 앞꿈치 밟고 왼쪽 무릎 튕길게요. 이렇게 무릎을 익스텐션 해주면 왼쪽 엉덩이랑 왼쪽 어깨가 이렇게 로테이션 됩니다. 이렇게 앞꿈치 밟고 익스텐션. 그 다음에 이제 오른 엉덩이를 앞쪽으로 밀어주면서 이렇게 피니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한번 정면에서 다시 보실게요.
힙 힌지, 왼발 앞꿈치, 무릎 익스텐션 하면서 회전. 그리고 마지막에 엉덩이 좀 앞으로 밀어주면서 피니시 자세를 만들어주세요. 네, 이렇게 제가 지금 보여드린 자세가 이제 행잉 백을 안 할 수 있는 자세인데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행잉 백 자세가 나온다면 꼭 백스윙을 가장 먼저 점검해 주세요. 일단 백스윙 때 내가 만약에 행잉 백이 나온다면 백스윙 때 어느 것을 점검해야 되냐면 오른쪽 골반에 이제 힙 힌지가 되어 있는지, 오른쪽 엉덩이가 잘 회전돼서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로 잘 가 있는지를 확인해 주세요. 네, 일단은 백스윙 때 체중이 뒤꿈치로 가 있는지 확인해 주고, 그리고 다운스윙을 할 때 왼발 앞꿈치를 잘 누르고 있는지 점검을 해주세요. 만약에 내가 둘 중에 하나가 잘못된 동작이 있다면 행잉 백이 나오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. 네, 만약에 내가 여기 힙 힌지가 안 돼 있고 이렇게 좀 펴져 있으면 행잉 백이 나올 수 있고요. 만약에 힙 힌지를 잘하고 만약에 발꿈치를 잘 밟지 못하면 이렇게 힘을 쓸 때 또 행잉 백이 나올 수 있고요. 네, 그래서 저는 만약에 행잉 백이 있다면 요 두 가지를 좀 핵심으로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한번 행잉 백이 나온다면 오늘 배운 두 가지 내용을 한번 신경 써서 연습해 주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